여러분! 아, 여러분! 여러분! 음성 국민 여러분! 두꺼봐, 두꺼봐, 뭐하니? 밥 먹는다. 아유, 무슨 반찬 먹는겨? 개구리 반찬. 아이고, 아이고, 앉아, 앉아. 아이고, 아이고, 우리 손주. 로컬푸드 먹여야죠, 로컬푸드. 아이고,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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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이고, 개구리 반찬은 무슨, 아이고, 끔찍하라. 아이고, 끔찍해. 아, 로컬푸드 먹어봤어요? 얼마나 맛있게요? 로컬푸드 아직 모르세요? LOCALFOOD, local 지역, 푸드 음식. 그러니까 우리 지역에서 나오는 음식을 말하는 겁니다. 아우 신선해. 뭐랄까 제가 이 로컬푸드를 강추하는 이유 그 첫 번째, 신선하다. 신선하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그 유통과정, 그게 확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일반적으로 생산자가 수확한 농산물은 수집장을 거쳐 당일 도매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로컬푸드는 수집장이나 도매시장, 소매장 등 중간 단계를 거치지 않고 당일 지역에 생산된 양질의 농산물, 착한 가격의 농산물이 직접 소비자에게 거래되는 그런 시스템이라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과장님 아주 그냥 설명도 똑 부러지게 잘하시네. 인물도 훤칠하시고. 아이고. 아, 맞아, 맞아. 나도 얼마 전에 그 300원밖에 안 줬거든, 배추 팔았는데. 근데 이제는 700원이나 주더란께. 그래가지고, 아이고, 내가 요거 돈 벌었잖아. 요 핀도 샀지롱. <laughs> 아이고, 돈이 좋아, 돈이 좋아. 일용아, 할머니가 맛있는 거 사줄게. 아이고, 오늘은 그냥 고기 반찬 먹자. 소고기 반찬. 로컬푸드에다가 고기 싸 먹으러 가자. 아우, 여기서 가질 수 있는 의문 하나. 그렇다면 로컬푸드 더 비싼 거 아니야? No, 아니에요. 아우, 가격도 그냥 싹 내려갑니다. 생산자는 더 받을 수 있고요. 소비자는 가격을 덜 낼 수가 있는 거죠. 한마디로 말을 해가서, 야, 잘 보세요. 누이 좋고 매보 좋고 껌 먹고 알 먹고 님도 보고 뽕도 따고. 아, 잠깐만. 아, 요 컨셉 아니구나. 아, 그러니까는요. 한마디로 말을 해가지고 두루두루 다 좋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로컬푸드에 빠뜨릴 수 없는 최대 장점, 바로 믿을 수 있는 빠른 맛갈이. 아, 언니, 언니.
정말. 아니, 우리 할머니가요, 그렇게 함부로 막 믿는 거 아니라고 했거든요. 특히요, 요즘 세상에서는요, 더욱더 믿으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애기야. 요즘 같은 세상에는 아무도 믿어서는 안 돼. 얼마나 세상이 각박한데. 아니, 근데 한 가지는 믿어도 돼. 음성군의 이 로컬푸드. 요거는 믿어도 된다. 아우, 로컬푸드 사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요, 이 생산자와 수확처 이름이 정확하게 적어져 있기 때문에, 아우, 믿으셔도 돼요. 의심 안 하셔도 돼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믿습니다! 시끄러, 시끄러! 아따, 시끄러버려! 아이고, 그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이고. 아, 그러니까, 그 로컬푸드를 어떻게 납품해야 되냐고 그걸 궁금한 거잖아. 그거는 내가 아주 그냥 잘 알고 있어. 그러니까는 그 군청 로컬푸드 팀에다가 딱 전화를 걸어. 그러면은 아주 친절한 아가씨가 딱 전화를 받아가지고 어디다가 납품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주 친절하게. 아니, 근데 그 아저씨 시집 갔는지 모르겠네. 아따, 우리 손자가 아주 그냥 잘생겼는데 말이야. 아이고, 며느리 삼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여기 전화하면 친절하게 알려줘. 전화번호? 야, 그거까지 내가 알려주냐? 요즘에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온다, 야! 음성에서 농사를 짓고 계시다면은요, 누구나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성군청 로컬푸드팀 아니면은요, 농협 직매장으로 빨리빨리 띠링띠링. 어휴, 빨리 서두르세요. 어머, 어머, 어머. 아유, 언니, 언니, 늦었어, 늦었어. 빨리빨리 전화해요. 음성군 학교 급식팀에서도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는요, 얼른 얼른 문의 주세요. 아, 그리고요, 농협에서도 지금 운영이 되고 있대요. 어디 어디 농협인지 잘 들어보세요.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음성농협, 맹금농협, 대소농협에서는요, 지금 현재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농협이랑 샘동농협 있잖아요. 이제 곧 열린다고 하니까는요, 빨리 뛸 준비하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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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엄마, 아빠, 우리도 로컬푸드 직매장으로 장 보러 가요. 아, 동생 빼먹었다. 동생이랑 같이요.